공감 특별한 세상.
엉뚱한 발명가들이 만들어낸 놀라운 발명품들, 똑똑한 무인 자동차부터 신기한 물글씨 폭포까지 고정관념을 탈피한 이색 발명품을 소개합니다.
야, 재밌겠는데요?
아, 어디야 어디에?
어, 운전자가 없어.
아니, 세상에나 만상이나 달리는 자동차에 사람이 없다. 사람 없이 홀로 달리는 미스터리 유령차. 운전석뿐 아니라 다른 좌석도 텅텅. 사람 그림자라곤 찾아볼 수도 없는데. 오, 주행의 정지까지 앞차와의 간격 유지도 척척. 오, 서프라이즈.
어?
좀처럼 믿을 수 없는 현실. 자동차 곳곳에 달려있는 카메라, 이것이 바로 자동차의 눈이라는데, 카메라와 레이저가 차선과 장애물을 감지 속도를 진행하고 방향을 바꿀 수 있는가?
미래 차들이 저렇게 될 거 아니에요?
엉뚱하면서도 기발한 발명품을 찾아간 곳.
야, 배고프다. 밥 좀 줘. 어, 알았어. 좀만 기다려.
밥 달라는 성화에 식사 준비하나 싶었더니 밥할 생각 아니하고 수상한 기계 앞만 맴돌고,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이름하여 자동 취사장치. 쌀과 물 황금 비율은 나에게 맡겨라. 원하는 분량만큼 버튼만 누르면 끝. 자취생활 십오 년의 역경 끝에 만들어낸 야심찬 발명품. 정수기와 재활용품을 이용해 만들었다는데, 원하는 인원수에 따라 버튼만 누르면 모든 게 전자동 시스템. 굳게 닫혀있던 밥통 또한 스르르 오픈. 자동으로 움직이는 쌀, 물 이동관. 정확한 양의 물과 밥이 밥솥 안으로 와르르. 쌀과 물이 나오는 양은 일정하지만 시간으로 그 양을 조절한다는데, 이제 된 밥과 진 밥 사이 오락가락 하셨던 분들 걱정 붙들어 매시라. 두구두구두구둥 개봉박두. 드디어 자동 취사장치 평가 시간. 뽀얀 빛깔 촤르르 흐르는 윤기, 찰진 밥알. 과연 결과는 십 점 만점에 십 점. 방학 특수맞아 특별한 체험전이 열리고 있는 한 전시장. 그런데 지나가는 사람 눈길 발길 사로잡는 곳이 있었으니, 아니 뭘 그렇게 뚫어지게 보세요? 어라? 아니 방금 뭐가 지나갔냐? 부지불식간에 눈앞에 지나간 정체불명의 글씨 다시 한번 집중해서 확인.
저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여러분 기축연세에 행복하세요. 우와, 세상에 이런 일이. 삼 년 전 특허까지 받은 이름하여 물글씨 폭포. 물줄기마다 노즐을 만들어 설치한 후 떨어지는 물줄기를 컴퓨터로 제어, 컴퓨터로 물의 양과 시간 등 낙차 속도를 조절하면 한글, 영어, 일본어, 심지어 도형까지도 컴퓨터에서 쓰니 모든 언어를 그대로 물 위에 나타낼 수 있다는데, 후 세상 단 하나뿐인 발명품, 눈앞에서 벌어지는 마술 같은 광경에 폭포 감상 삼매경.
가면서 이제 와, 정말 신기하다. 이야.